복음을 위해서 고난받는 것이 무엇이냐? 내가 좀 불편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드러내고 전하는 것이 복음을 위해 고난받는 것이다. 저는 이 사도 바울의 빌립보서를 자꾸 읽으면서 제 마음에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. 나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나? 아, 난 목사인데 그렇게 복음을 전하며 드러내며 살아가고 있나? 복음을 위해 함께 주님과 함께 고통받으며 좀 불편하더라도 그 감수하고 그 복음에 나의 삶을 투자하고 있나? 자신의 독생자를 주시면서까지 십자가에 찢겨 죽게까지 하시면서 나를 구원해 주신 그 놀라운 사랑, 그 사랑으로 지금 우리가 이렇게 앉아 있는데 거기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 사랑을 드러내고 전해야 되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을까요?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지 않을까요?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것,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것, 그것이야말로 사도 바울이 정말 자신의 온 몸을 다해서 울부짖었던 외침인 것 같아요. 복음에 합당.